네, 안녕하세요. 어, 오늘 예, 화, 화, 어, 화성의 화음의 세계 이렇게 살피고 있는데요. 음, 오늘은 음정 간격을 조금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왜 그런가 하니, 에, <coughs> 디미니시 파, 디미니시 화음을 조금 살펴보고자 어, 오늘 그, 화, 그 음정 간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diatonic 코드, diatonic 화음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어, 또 어, 분수 코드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오늘은 이 뭐랄까요? 어, 디미니시 화음을 살펴보기 전에 디미니시 화음을 살펴보기 전에 예, 음정 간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지금 오선 보표하고 그리고 이렇게 예, 건반이 한 이 옥타브 정도 나타나고 있는데요. <coughs> 어, 우리가 뭐 샵이나 플랫이 없는 어, C 코드를 가지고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C 코드. C 코드 그러면 이제 음 하나가 아니라, 물론 이제 여기가 C 음이긴 해요. C, C 음인데, 어, 여기서 C 음이죠. C, C, C. 여기다가, 여기다가 세 번째 음인, 세 번째 음인 미를 C, D, E죠. 음 이름 E를, E를 이렇게 한번 얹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다섯 번째 음인, 다섯 번째 음인 솔을, 이게 G죠, G. 예, G입니다, G. 이렇게 좌측으로 수평 이동해서 이렇게 해서 C가, C 코드가 됩니다. 그죠? 그리고 요 사이에 또 이제 여섯 번째 음인 A가 되겠죠. 그리고 일곱 번째 음인 C가 될 겁니다. 그죠? B가, B가 되, 영어로 B가 되는 거죠. 이제 이게 음이라, 음이름이라 그랬고, 그리고 이거를 도레미파솔라티도라고 읽는 것을 계이름이라 그랬다. 그죠? 계이름. 음 이름으로 자주 사용할 거라 말씀을 드렸고요.
그 일곱 번째 음인 요 B도 좌쪽으로, 좌측으로 이렇게 왼쪽으로 이동을 해서 이렇게 쌓으면 C major seven이 되겠죠. C major seven을 하기 전에 어, 요거를 살펴보면 여기가 건반으로 내려와 봅니다. 여기가 C, 여기가 E고요. 여기가 G예요. 그죠? 그러면 일곱 번째 음인 B가 여기죠. 그죠? 여기. 예. 근데 요거를 지금은 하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하지 않고 diminish 화음을 살펴보겠습니다. 이게 C인데 C diminish 화음을 diminish 화음과 아, diminish seven 화음도 있지만 일단 C diminish는 아, triad 코드예요. Triad. 음 세 개로 만들어진 코드예요. 그래서 음 세 개만 지금 한번 이렇게 일 도, 그죠? 일 도, 삼 도, 오 도로 쌓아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일 도, 삼 도, 오 도에서 삼 도를 반음 내리면 어, 어디를 치게 되냐면은 저 여기 이 건반을 치게 되죠. 이 건반. 검정 건반. 그죠? 그러면 이거를 숫자로 얘기하면은 삼 도가 반음 떨어졌다고 해서 flat third라고 해요. 일 도, 플랫 삼 도, 오 도가 됩니다. 이게 뭐다? C minor라고 그래요. 그냥 일 도, natural 삼 도, 오 도는 C major 혹은 C라고 해요. 정확한 표현은 C major가 맞긴 한데 보통은 이제 통상 C라고 표현을 하죠. 그리고 플랫 삼 도 된 거, flat third 된 게 C minor이고요. 그리고 일 도 flat third, flat five 이게 C diminish예요. C diminish. Diminish, dimi, diminish, C diminished. 그래서 약자로 C dim, C dim 이렇게. 그래서 플랫 오 도를 누른다는 건 여기가 되겠죠. 여기, 여기. 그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어, 원래는 일 도, 삼 도가 여기가 일 도, 이 도, 삼 도가요. 이 간격이 장삼도에서 장삼도. 그죠? 장삼도. 장삼도였는데 플랫, 플랫 삼 도를 이렇게 플랫 삼 도를 치게 되면은 단삼도가 돼요. 단삼도. 그죠? 그래서 여기 diminish는요, 단삼도가 두 개인 거예요. 두 개. 그죠? 자, 일, 다시 한번 일 도, 삼 도의 음정 간격은 도, 미, 솔. 그래서 이제 하얀 건반만 치게 돼 있어서요. 어, 보십시오. 일 도, 삼 도는 장삼도고요. 삼 도, 사 도, 오 도 사이에는 여기는 단삼도예요. 단삼도. 그죠? 다시 한번 보세요. 일, 일 도 C와 삼 도 사이에 검정 건반이 두 개 있잖아요. 그런데 삼 도와 오 도 사이에는 검정 건반이 하나밖에 없는 거야. 그러니까 더 가깝다는 얘기죠. 그래서 일 도, 삼 도 사이에는 장삼도 간격이지만 삼 도, 오 도 사이에는요, 응? 뭐가 되죠? 단삼도, 단삼도. 보십시오. 일 도와, 자, 이제, 그리고 이제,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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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마이너는 장삼도 대신에 여기가 뭐가 되는 거예요? 단삼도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가 어떻게 되는 거죠? 여기가 장삼도가 되는 거예요. 삼 도, 오 도가. 그러니까 바뀌는 거죠, 이렇게. 그런데 에, 디미니쉬 코드는 보십시오. 단삼도, 단삼도에 단삼도, 단삼도. 그렇죠? 단삼도, 단삼도. 그래서 diminish가 돼요. Diminish는 감쇄, 감하다 이런 뜻이에요. 줄어들다 이런 의미죠. 그래서 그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듣기에는 굉장히 좀 느낌이 과히 좋지는 않아요. <laughs> 그래서 어, 일 도, 삼 도, 오 도의 간격을 조절하다 보니까 C major 코드가 나오기도 하고, 그렇죠?
삼 도를 플랫 줬더니 C 마이너가 나오고. 그래서 이 마이너의 고유한 특징은 삼 도의 플랫이 되는 게 고유한 특징이에요. 나중에 마이너의 다양함을 또 살펴볼 텐데, 단음계 화성의 세계들을 살펴볼 텐데, 음, 그때 가서 살피도록 하는데, 공통적으로 마이너의 특징은 플랫 삼 도, flat third라 그러죠. 예. 여기에 있다고 봐도 돼요. 그 다음은, 어, 어, 플랫 이 도가, 이 도가 플랫 되는, 음, Phrygian이 있긴 하지만, 어, 보통은 육 도와 칠 도를 조절하면서 이렇게 natural harmonic도 나타나고 재즈, 재즈 마이너, 재즈 마이너도 나타나고 그래요. 하여튼 그건 나중에 하고요. 아무튼 오늘 diminish는 이렇게 일 도, 일 도, 삼 도, 오 도가 일 도, 삼, 삼 도, 오 도가, 일 도, 삼 도, 오 도가 어떻게 일 도 플랫 삼 도 플랫 오 도로 됐을 때, 그렇죠? Diminish라고 한다. Diminished 약자로 D, C dim, C dim이라고 읽어요. C diminish. 아시, 아시겠죠? 예, 여기까지만 오늘 하고요. 아, 실제 그 연주를 해보시면 알 수 있겠지만 소리가 매우, 어, 저기 합니다. C diminish는 음 세 개로 이루어진 코드예요. 음 세 개로 이루어진 코드. Triad 코드에서 만들, 이, 만들어지는 감화음인데요. 감화음, diminish, 아, 감화음. 자, 여기 장조가 있었고 단조가 있었고 더 가까워지면 감이라 그래, 감. 그렇죠? 자, 이번엔 diminish seventh를 좀 볼까요? Diminish seventh는 칠 도가, 칠 도가 감 칠 도인 거예요. 보십시오. 아, diminish와 C, C diminish와 C diminish seventh는 칠 도가 하나 더 붙어서 변화되는 모양이에요. 보시겠습니다. C diminish는 보세요. C 여기가 E, 이죠. 어, 여기가 G인데, 어, 칠 도가 감안해서, 감안해서 봐야 돼요. 아까 우리가 살폈을 때, 살폈을 때 칠 도, 자, C diminish는 오 도가, 오 도가, 어, 삼 도, 오 도가 플랫 되는, 자, flat third, flat five 이렇게 됐는데, C diminish는요, flat third, flat five, 어, flat, double flat seven이에요. 그래서 감이 되는 거예요. 만약에 flat seven은요, 단 칠, 장, 단 칠 도예요, 단 칠 도. 그런데 double flat seven은요, 감 칠 도가 되는 거예요. 한번 보겠습니다. 어, 보십시오. 삼 도를 여기 누르고 그러면 이제 마이너가 되겠죠. C minor major seven이 되겠죠. 그런데 여기까지 치 누르면 삼 화음일 때는 이게 C diminish지만 보십시오. 칠 화음일 때는요, 어, 얘가 칠 도가 감이니까 B, 여기가 B인데 여기가 지금 여기가 B인데요. 여기를 누르면, 여기를 누르면 B 플랫이 되는 거예요. B 플랫. 플랫. 그죠? 반음 떨어지죠. 여기에 비하면 B 플랫이죠. 그죠? 어. 그리고 이게 보십시오. 여기는 G 플랫이야. G 플랫. 그죠? 여기가 G니까. 그리고 여기가 E인데 여기를 누르면 E 플랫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죠? 그놈은 C고. 그래서 지금 이 상태가 뭡니까? C minor seven, C minor seven, 플랫 파이브고요. 만약에 여기다가 여기를 누르게 되면 여기 A예요. A. A예요. A. 그죠? A를 누르게 되면 C diminish seven이 되는 거예요. 칠 도가 단 칠 도였는데, 여기 단 칠 도였는데 하나 더 이제 밑으로 내려오기 때문에 C랑 가까워지기 때문에 여기 A가 더 가깝잖아요. 단, 감 칠 도가 되는 거예요. 감 칠 도. 아시겠죠? 자, 여기서 보시면 칠 도가 라와 C 사이에, 라와 C 사이에 여기 검정 건반 있잖아 봐. 라와, 라와 C 사이에, 저, 라와 C 사이에, 아, 죄송합니다.
라와 C 사이에 요 검정 건반이 B 플랫이라는 거지, 그지? 그렇잖아. 여기랑 똑같아요, 그죠? 어. 근데 만약에 A를 누르게 되면 여기는 뭐가 되냐면 B 더블 플랫이 되는 거죠. B 더블 플랫. 그러니까 A는, A라는 음정은 B 입장에서는 B 더블 플랫이 더블 플랫. 이해되시죠? 예. 그래서 이게 감 칠 도라는 의미예요. C를 기준으로 했을 때 일곱 번째 음이 더블 플랫 됐다는 얘기는 감 칠 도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C diminish라고, diminish seven이라고 읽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가장 어두운 화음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C diminish seven 이상입니다.